그렇게 부르면 부를수록 자기의 믿음 없음이 회개되어지고 그렇게 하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절정의 때가 이르렀을 때 아들을 바치라고 합니다. 그랬더니 고민하지 않고 바로 출발합니다. 아버지, 근데 중요한 거는 왜 제물이 없어요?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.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는 거예요. 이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. 믿음이 없었던 그에게 아들을 주시는 역사를 통해 아들이 태어남과 동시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 선물을 받은과 동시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, 그 약속에 서는 것이 제일 중요하구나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 이미 되어졌던 겁니다. 만약에 혹 그 아들을 데려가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살릴 거라고 하는 그 부활의 믿음까지도 갖고 이 자녀를 데리고 간 거예요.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이 사랑하는 아들보다 사랑하는 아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니까 누군가는 제물로 삼고 누군가는 제물이 돼야지 하면서 나아가는 장면을 보여줬다는 거예요. 근데 얼마나 진심으로 이 아들을 잡으려고 했는지 하나님이 급하셔서 아브라함을 두 번 불러요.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추게 하시고 뭐를 준비해놨어요? 거기에 숫양을 준비했는데 뿔이 이렇게 난 그 숫양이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거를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. 그 숫양이 누구예요? 예수님이라는 거죠. 예수님. 그 예수님을 친히 준비하는 걸 통해서 누가 구원을 받았어요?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거죠. 제물로 드려져야 될 이삭이 구원받은 건데 왜 아브라함을 구원하셨다고 말할 수가 있냐고요. 내 자녀가 만약에 거기서 죽었어요. 그러면 아브라함한테 의미가 있어요, 없어요? 지금 내 자녀인 이삭이 살아남는 거는 이 아브라함이 자기가 구원받은 것처럼 안도할 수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이 지금 내 아들이 아닌 다른 존재를 예배해둬서 사실 아들이 죽으면 부모는 살아가야 될 그런 동력을 잃어버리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 모든 거를 극복하게 하는 게 뭐예요? 예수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. 사실은 내가 죽으면 죽었지 자녀가 죽는 걸 견디는 부모는 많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부분 속에서 숫양이 거기에 걸려갖고 대신 죽는 것 때문에 내 아들 이삭이 살았고 제일 중요한 내가 살았다는 거예요. 내가. 아들이 죽는 거는 내가 살았으나 죽은 존재가 되는 건데 이제 살아가야 될 이유를 깨닫게 하는 그것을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결국에 이 자녀를 주신 것과 이 자녀를 살려주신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완전하게 깨닫고 믿게 되어지는 아브라함이 되어졌다. 아브라함은 바로 그곳에서 대신 죽는 숫양을 통해 누구를 본 거예요? 예수님을 본 거예요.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된 거죠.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.